네, 안녕하세요. 빨간척입니다. 네, 오늘 해성티피씨 이삭엔지니어링 공모주 청약 일 일차죠. 사월 첫 번째 공모주고요. 어, 일 일차 경쟁률을 좀 알아보고, 어, 이삭엔지니어링은 균등 배정이 어, 오십 퍼센트 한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조금 틀리죠. 예전에 뭐 뷰노였나요? 뷰노 때 그렇게 했나요? 아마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게 비례배정이 올라가가지고 비례배정 신청하신 분들이 손해를 보셨죠. 네, 경쟁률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해성티피씨 경쟁률이 네, 이백십삼 점 구공 대 일 나왔고요. 청약 건수가 칠만 사천육백오십사 건, 어, 배정주수가 어, 균등 배정이 십이만 오천이죠. 네, 아직은 한 주씩 받을 수 있고요. 네, 내일 보통 첫날에 이백이십삼 점 정도 나오면은 둘째 날은 뭐 이천 대 가까이 나오겠죠. 청약 건수가 오버할 것 같아요. 네, 딱 봐도요. <laughs> 네, 십이만 오천 건 오버하게 되면은 이제 추첨을 통해서 십이만 오천, 균등 배정이 십이만 오천으로 딱 한정돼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나눠 해성티피씨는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좀 고민해야겠죠. 청약 수수료가 이천 원 있죠. 네, 한투는 네, 이체 수수료도 있고요. 어, 공모금액도 백삼십억 얼마 안 되니까 경쟁률이 뭐 이천 대 가는 거는 일도 아닐 것 같아요. 뭐 요거는 좀 균등을 넣는 거를 내일 경쟁률을 보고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괜히 넣었다가 청약 수수료만 내고 <laughs> 입장료만 내고 못 받으면 좀 짜증나죠. 네, 한투만 좀 그러는 것 같아요. 이삭엔지니어링은 네, 신한금융투자죠. 네, 근데 신한금융투자 일 일차 경쟁률이 백팔십이 대 육십팔 대 백팔십이 점 육팔 대 일이 나왔고, 청약 건수가 사만 칠천구백 건, 사만 팔천 건이죠. 지금 딱 보면은 일단 절반이 균등 배정인데, 어, 균등 얘네 규칙이 조금 틀려요. 예전에 뷰노 했던 거랑 비슷하거든요. 딱 오십 퍼센트로 균등 배정이 한정되어 있지 않고요. 균등을, 어, 완전 균등이죠. 네, 청약자들한테 모든 숫자를 똑같이 배정한다는 거죠. 뷰노 같은 경우에, 어, 예전에 뷰노였죠. 일반 비례 배정이 한 구천 대 일이 나왔죠. 배정이 너무, 어, 균등에 몰려버린 바람에, 네. 어, 이삭엔지니어링 균등 배정 신한증권에서 어떻게, 금융수에서 어떻게 하는지 찾아보겠습니다. 네. 예, 이삭엔지니어링은, 어, 청약시 균등 배정을 여기 보면은, 네, 배정 물량의 절반 이상을 모든 청약자에 대해서 균등 배정. 뭐, 그러니까 다른 데는 뭐 한 주 배정하고 나머지 추첨을 통해서 한 주 더 배정해서 두 주를 받거나 그러잖아요. 요즘 보통은요. 네, 에스케이 어, 바이오사이언스, 이에스라고 그, 그게 거의 굳어졌었는데, 어, 지금 신한금투에서는, 네, 청약자 수에서 청약자 수가 증가함에 따라 비례 배정 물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례 배정, 균등 배정이 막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어, 예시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예시를 보면은, 예, 공모 물량이 백 주면은 총 오십 명 청약이면 당연히 한 주씩 들어가겠죠. 네, 오십 주 균등 배정 하니까. 근데 이런 경우 말고 이런 극단적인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백 주인데, 어, 공모 물량 중 백 주인데 팔십 명이 청약을 했다. 그럼 팔십 명을 동일하게 나눠줘야겠죠? 그럼 영 점 뭐, 뭐 칠팔 뭐 이렇게 나눠주는 게 아니라 한 주씩 공정하게, 공정하게 나눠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팔십 주가 균등 배정이 되고 비례 배정은 이십 주가 돼버리겠죠. 그리고 비례 배정 경쟁률이 굉장히 올라가겠죠. 그럼 이런 경우에, 어, 마이너스 통장이나 비례 배정 신청하신 분들은 뭐 몇 주 아주 못 받, 못 받는 아주 극단적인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청약 건수가 오만 건이 채 안 되는데 만약에 이게 오십만 건이 나온다 그러면은 오십만 주를, 어, 균등에 배정을 하고 이만 오천 주만 비례 배정하겠죠. 그런 극단적인 경우가. 근데 참고로 신한금융투자는, 어, 공모를 그렇게 많이 하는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요. 증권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 통장 만들기도 좀 어렵고 계좌 만들기도 좀 어려우니까 청약 건수가 그렇게 극단적으로 늘어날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봤을 때는 뭐 많이 들어와야지 뭐 십만 건 내외겠죠. 보통 다른 데 했던 거에 비해서. 그럼 십만 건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은, 어, 이 점 몇이죠. 이 점 몇. 이 점 몇이니까는, 어, 올림에서 세 주씩 받겠네요. 그러면 세 주씩. 예상, 예상 균등수장이 한 세 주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해성 티피씨는 네, 추첨을 통해서 한 주 운 좋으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한투 지난번에 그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들어온 수량까지 들어오진 않겠지만은 일단 공모 금액 자체가 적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가볍게, 어, 얼마나 에스케이아이티 테크놀로지 워밍업 한다는 기분으로, 네, 잊어버렸던 감을 좀 찾는다는 기분으로 그냥 가볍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참고로 마이너스 통장은 이거는 이거나 이거나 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일단 어차피 내일 세 시 정도의 경쟁률을 보고, 네, 결정을 하면, 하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또 다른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